저희 단계교회는 천구백십이 년에 세워진 아주 오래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크게 사용해 오셨고 앞으로도 크게 사용해 주실 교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빌라델피아 교회가 있습니다. 작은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작은 능력으로 큰 일을 감당하는 교회, 바로 우리 단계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 단계교회를 귀하게 사용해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단계교회를 더 크게, 더 위대하게, 더 힘있게 사용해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단계교회에 사명 선언문이 있습니다. 우리 단계교회는 위대한 계명과 위대한 사명에 헌신하는 위대한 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